아, 과연 66을 뛰어넘는 걸 만들 것인가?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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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슛. HP 120. 오, 슛, 오, 슛.
슛? 슛? 슛?
10분 경험치 4만. 구덱인데? 여기 차벌은? 마력 424. 나 이제 빨간색 요술봉 장착했어. <laughs>
<laughs>
3700.
오,
뭐야?
뭐야? 왜 죽었어?
아, 다 잃었어.
아하.
그래, 마법재료 모으기.
몇 개 모았어?
8.
<laughs> 10개 차이 난다. 50마리 남았어. 얼마 안 남았지?
접대해야 돼, 접대.
<laughs> 응, 독으로 중독시켜놔.
가자, 에디들아.
<laughs>
가자, 해치워.
덤벼라! <laughs> 귀여워. 어, 고기 스프다.
어, 그러게.
우와. 찰카. 연예인이다, 연예인.
어디 갈래?
일단 이지방장 만나고.
너 만났어, 브라보?
응, 만나고 왔어. 아다만티움 가져갔어.
우리 노 파티.
No 파티.
어이씨, 눌렀는데 내 얼굴.
<laughs> 친구 목록에서 하면 되지 않아?
비디 비디.
일시.
고대문서 조각을 발견했는데 사파이어 2개만 달라오. 좋아, 폭스 상사한테 가래. 폭스 상사 잘났었잖아.
맞아. 함께 훈련이야.
나중에 갈까? 주면서 슛!
우후.
뭐 10% 뭐 줬어.
오. 딴, 딴.
따라다라단 딴.
오. 에? 신이?
개꾸대기인데? <laughs>
<laughs> 신이 10퍼? 내 차례. 어.
슛?
슛! 신점!
진짜 얼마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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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80만원? 따뜻한 모래밭 사냥을 해보겠습니다.
아운가 봐.
플로리나 비치의 열미? 코코넛 열매? 코코넛 캐오라는데?
코코넛? 지금 이거?
코코넛이 어딨더라? 우와, 로랑로랑.
원숭이가 있는데?
루팡 왜 여기 있냐?
열대야라 그런가?
열대야는
해변?
야, 이거 보이냐? 때려진다?
아, 그거야?
아, 그러네.
까까까까까까 아마 까까나
어딜
<laughs> 가비.
여기 휴양하러 왔는데 왜 이런 거 하고 있지?
휴양?
이제 뭐 줄까?
뭐 주어?
500메소.
까모. 따뜻한 모래밭.
3만.
5분에?
10분에.
10분에?
찍찍찍. 가만 가만 양스. 마아우 마아우.
마아우.
안 오는데 이놈 새끼?
마아우.
마아우
<laughs> 고양이 하다가 날 새겠다.
마아우. 점프 점프.
마아우. 마아우. 점프, 점프.
어? 뭐야? 갑자기 왜 나와?
마아우.
갑자기 등장했어.
마아우.
아, 뭐냐고, <laughs> 씨.
<laughs>
자꾸 자꾸 나타나냐고.
마아우. 설마 통과하겠어?
마아우.
설마 통과하겠어?
슈.
그걸 통과하네.
마아우. 누가 이걸 통과 못해? 말이지. 치즈를 먹을 자격이 없구만.
아, 아니 움직여야지.
HP, MP요? 뭐 없는 것보단 낫죠.
아, 마지막 고양이에서 부딪혔어.
돌고래 없냐? 돌고래? 돌고래 하고 싶다. 돌고래 없냐? 돌고래 좋은데 왜 없냐? 캐시무기 얻으러 가야지. 캐시무기. 치킨. 김밥. 초코 머핀.
이것 봐, 반짝거려. 반짝.
아, 말 시켜서 흐름 끊겼어.
남 다 또 한다 또.
남 탓이 아니라 진짜로. 오빠가 쳐다봤다가 나의 고양이 피해야 되는데. 계속 구멍에 떨어지잖아. 어, 오다 말아, 고양이가. 멈추는 게 어딨어. 예측하고 뛰었는데.
<laughs>
<laughs> 진짜.
잘한다 고양이.
아, 진짜 너무 악질이야.
멋지다 고양이.
억까만 아니면 깬다고 나는.
어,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귀요미 막.
귀요미입니다. 아, 다 오늘 동안 뭐 하는 건지 정말이지. 헐, 풀세트다.
멋있지?
짱 부럽다. 괜찮은데? 좀 예쁜데 그거?
그치?
어.
아, 이거 캐시템으로 안 나오나? 이 지팡이?
잘 어울리네. 아, 옷도 괜찮아.
응. 네? 할만해?
미스가 좀 뜨긴 하는데 잘 걸리긴 해.
걸려? 그래?
나름 잘 걸려. 10분 했거든?
응.
8만.
와우.
다 올려, 다 올려, 다 올려.
얼어라! 얼어라!
에...
얼어라! 얼어라!
아니, 아니, 그렇게 싸우면 안 돼.
얼어붙어라!
맞으면서 싸우면 안 돼.
안 얼어. <laughs> 안 얼어.
<laughs> 아, 좀 올려봐.
오빠 다 지나가고 나서 얼어. 좋아, 좋아.
여기 안 걸리지?
묶어놓고 패. 걸린 거야.
아, 그래?
응. 좋아, 그 다음 놈 와. 무섭지 않아. 무섭지 않아.
존나 아파.
무섭지 않아. 아야. 이게 뭔가 싶을 거야, 지나가는 사람은. <laughs> 매용 준다고? 보험한데?
<laughs>
<laughs> 우리가 그렇게 안쓰러워 보였나? 어때? 어, 이제 미스 안 뜨는 것 같기도 하고.
확실히 레벨을 찍고 와야겠다. 거기 잘 걸리네. 오, 3641 크리티컬.
<laughs> 미쳤다.
미쳤다.
세 마리씩 젠드는 게 맞나? 네 마리 아닌가 원래? 네 마리인데?
내 말이.
왜 세 마리씩 되지?
어디가 삔다는 소리지.
누군가 쟁컷을 못하고 있다는 소린가?
아, 나 방금 못했어.
나도. <laughs>
<laughs> 나는
난 바보야.
벌레야.
<laughs> 난 병신이야.
<laughs> 난 쟁컷도 못하는 불독이야.
<laughs> 쟁컷도 못하는 썬콜이야. 한 마리 나와. 두 마리 나와.
아싸, 10,000원 맨징.
벌써?
엘릭서로 10,000원 맨징.
<laughs>
<laughs> 엘릭서 좋구요. 아, 헥터 때문에 조금 모질라네. 헥터가 가끔 한 대가 더 때려야 돼. 헥터가 가끔 세 대야.
난 화이트팩만 나오고 있는데. 너 같이 사냥하니까 좋다. 오빠 맨날 죽습에 처박혀 있었는데.
자, 짱 좋았는데.
좋았다고?
<laughs>
나랑 떨어져 있어서 좋았어?
호흡이었잖아.
여기도 좋아.
너 왜 자꾸 애정 강요해, 꼴밖에. 우리 그런 사이 아니야.
<laughs> 너무해.
가족끼리 그러는 거 아니라고. 뭐가 너무해. 가족끼리 그러는 거 아니야.
우리가 언제부터 가족이었어? 아직 애정을 갈구해도 되는 거 아니야? 아니, 가족이어도 갈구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파, 화이트팩이나 잡아.
뭐 있거든?
아싸, 10,000원 또 맨징.
난 왜 안 줄까?
헐, 한 방에 20,000원 맨징? <laughs>
<laughs> 좋은 거 주려나 봐. 10분 만에 2만 원 멘징했어. 아싸, 멘징.
와우, 15만원짜리야. 내가 아까 먹어서 알아.
우후.
<laughs> 헥터야, 헥터야, 줌소를 들고 오렴.
<laughs> 난 지금 27만 원 벌었으니까 13만 원 더 벌어야 돼.
나도 아이템 줘.
<laughs>
헥터야. 아, 경찰인데. <laughs>
망민이 먹고 싶어.
그러니까 나는 솔로도 안 봤네.
방방은 싫어. 근데 너무 바쁘게 살았어. 여가 시간을 보내질 않아.
맨날 밥동매, 밥동매,
<laughs> 밥동매.
밥동매.
뭐야, 장갑 먹었네.
어, 뭐야? 이거 언제 먹음?
뭐야?
근데 이거 95,000원 나 알아. 먹어봐서 알아.
그래?
됐어, 맨징. 맨징 아닌가?
숫자를 봐야 돼, 숫자를.
아직 20만 원이잖아, 이러면 나도.
응. 우리 포션값까지 생각하면 돈을 벌어야 돼. 난 예전에 여기 30만 원 내고 사냥했어.
예전이잖아. 시대가 바뀌고 물가가 바뀌고.
어, 와우.
뭐야?
여기 좋은데?
어이씨.
<laughs>
빨리 바꿔.
샤이닝. <laughs> 뭘 바꿔야. 내려가. 내려가. 19만 원.
헐.
어떡하지? 하나 더 먹으면 장비창 꽉 차는데. 자리 없는데.
내가 먹을게.
응? 필요 없는 찍찍이 버려야지 뭐. 화이트 마우스 머리띠.
내가 먹을게. 그거 장식용 갖고 있어야지.
왜 갖고 있어?
기념품, 기념품. 오! 서클렛.
서클렛? 그게 뭔데?
골든 서클렛.
그거 보고 있었는데 지금.
얼마야? 딱 5만원 하게 생겼는데?
4만 원.
아이씨.
<laughs>
예상보다 못하네. 그러면 썩 좋지 않은데 기분이? <laughs> 도둑이야! <laughs> 내 원석 도둑! <laughs>
<laughs>
110만. 55만.
내 소로는 30만 원 벌었네. 암 부자. 암 500 부자.
500부잔 또 뭐야?
500만 원 있는 부자.
찰리스, 찰리스, 팩터스 많이 모았어 어제. 9번 중에 한 번은 주겠지?
뭐를? 국민을?
환자의 물약, 명사수의 물약.
양사수.
아유, 거지니까 이거 해야겠다. 연금 복권 아니, 연금 복권이래. 연금 해야겠다.
<laughs> 따라했어.
아이.
어어어 이.
뭐야, 우리 파티였잖아. 오이이 아이. <laughs> 오이이 아이.
<laughs> 오이 아.
<laughs> 존나 귀엽네.
<laughs>
<laughs>
고양아 움직여줘. 움직이는 거 보고 싶어. <laughs> 우와. 뭐야? 저거 무슨 자세야? 매달려 있다 거꾸로.
올해 위아래 오랩 딱딱이네.
야,
네가 제일 쪼렙이네.
맛있게 구했다 그래도.
네가 제일 조금 먹었다.
아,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이거 쓰시고.
30분? 뭐야, 5분 서비스야?
에이들.
게이드 2만 원이다. 뭐지? 기운이 좋나?
No. 그래서는 안 돼.
템 주나? <laughs> 뭐가 안 돼?
그래서는 안 돼. 내가 더 잘 나와야 돼.
<laughs> 나도 득템 좀 하자.
그래서는 안 돼.
어제 죽은 것까지 멘징 좀 하자.
<laughs> 레전드.
<laughs>
파블에서 죽은 사람.
파벌에서 죽은 사람 나밖에 없을 거야.